우리 열차는 십삼 시 오십삼 분에 안동역을 출발하여 영주, 단양, 제천, 원주, 상봉역을 거쳐 마지막 역인 청량리역에 십오 시 오십육 분에 도착하는 케이티엑스 제칠백육 열차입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주, 영주역에 도착합니다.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풍기, 풍기역에 도 없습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단양역에 십사 시 삼십육 분에 도착합니다. 열차가 제시각에 도착하여 감사드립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제천역에 도착합니다. 미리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원주역에 도착합니다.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양평, 양평.
서원, 서원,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상봉역에 십오 시 오십일 분에 도착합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이 청량리역에 도착합니다. 미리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도 빠르고 편안한 케이티엑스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